니그거아나?
뭐요?
오늘 칠석이다.
견우하고 직녀 만난 날이네요.
맞습니다. 견우하고 직녀가 만나는 그 설화를 아나?
둘이 사랑했는데 그거 사랑하지 마 해가지고 따로따로 있다가 <laughs> 그거 아닌가?
<laughs> 하늘에 소치는 일을 잘하는 목동인 견우가 있었다고. 그래서 끌견자 소우자란 말이야.
그래서 견우예요?
옥황상제의 딸인데 배 짜는 일을 가장 잘했던 직녀라는 여자가 있었지.
직녀도 그러면은 모직할 때 그거지.
그렇지, 그렇지. 둘이 사랑에 빠졌단 말이야. 이때부터 두 사람이 일을 하지 않고 놀기만 하기 시작한 거야. 옥황상제가 이걸 보고 너무 화가 났던 거야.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용과 서로 비양을 보내는 거지. 두 사람이 너무 슬퍼했을 거 아니야?
그렇지, 보고 싶지.
그래서 다시 옥황상제가 칠석날 하루만 만날 수 있게 해준 거지. 그런데 은하수엔 다리가 없단 말이지. 서로 쳐다보면서 눈물만 흘리는. 이 상황을 본 까마귀하고 까치가 너무 안타까웠던 거야. 하늘로 올라가서 다리를 놓아준 거지. 그걸 오작교라고 불러.
까마귀 오, 까치 자, 다리교.
그렇지. <laughs> 칠석날에 비가 오면 견우와 직녀가 만나서 흘리는 눈물, 다음 날에 비가 오면 헤어져서 흘리는 눈물이라고 말하고, 칠석날 보면 실제로 까마귀하고 까치의 머리가 벗겨져 있대.
발로 밟아가지고.
그렇지. 하늘에 떠있는 견우성, 직녀성, 그리고 은하수를 모티브로 한 이야기지. 견우성은 독수리 자리, 알타이르, 직녀성은 거문고 자리의 베가. 실제로 견우성과 직녀성의 거리는 광년 단위이기 때문에 까마귀하고 까치로 오작교를 만들 수가 없다.
그렇겠죠.
그렇지.
<laughs>
그리고 옛날부터 칠석이 되면 가정에서는 무당을 찾아가서 칠성맞이 굿을 했다고 해.
칠성맞이 굿이 뭐예요?
북두칠성, 수명을 담당하는 별자리를 북두칠성이라고 하는데 장수를 기원하는 북두칠성 굿을 했던 거지.
집안의 안녕을 기원하는 거네요.
우리나라에서는 점점 잊혀가고 있지만 중국과 베트남에서는 연인의 날이라 그래서 데이트를 굉장히 많이 해요. 우리나라의 발렌타인데이나 크리스마스 이브 정도의 위상이 있어. 어떻게 오늘 오작교에서 만날 사람이 있나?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뭐 좋네 이거.